국가 배치, 청와대 보고 누락 과정에 군 사조직, 알자회가 관여되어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국정기획위, 기획분과위원이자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수석부의장 홍익표 의원 전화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예, 안녕하세요. 홍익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우선 하나에는 워낙 익숙한, 자리부터 설명해 주십시오. 그, 이게좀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예. 1992년 김영삼 정부 출범과 동시에 예. 국내 사조직 척 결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그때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회는 뭐 전두환 노태우 등등 당시 12.12 쿠데타 세력들을 중심으로 한그 대표적인 단체였으니까 이게 해체가 됐고 법적 네. 절치가 이루어졌는데. 그 밑에 뭐 만남회라는 것도 있었고, 당시 알자회도 있었습니다. 그당시에그 예, 당시 알자회는그 육사 기수로 오면 연관급 어, 장교 한 중령 정도에서부터 뭐 위관 장교 대위 뭐요 정도까지 형성이 돼 있던 사람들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젊은 장교들이고 아직 중견 간부들이고 하니까 어, 저 열면 뭐 보직을 좀 다른 곳으로 보내거나 좋은 보직에서 아니면 음. 인사상 약간 불익을 이 주는 정도로 해서 그냥 끝낸 거예요. 그리고 음. 그 시기에 워낙 그 군내 사조직에 대한 그 의지가 강하니까 싹 사라졌던 거죠. 숨어 있었던 거죠. 알자회가 뭐예요, 약자죠, 근데? 네. 뭐, 해가 자기들끼리는 뭐, 알고 지내자. 뭐 이런 것도 있고, <laughs> 아, 뭐, 알자보직을 나눠가 된다 해서 뭐 알자회다. 이건 아마 알자, 알자보직 얘기는 아마 다른 그, 그분들을 좀 상대적으로 소외받은 층에서 어부그저약칭이 음. 아닐까 싶은데요. 하여간 알고 지내자 알, 뭐 이런 알고 지내서 만나다 예. 네, 이런 그이 사람들이 쭉그 동안 하다가 지금 이명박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해서 다시 알자회를 중심으로 아 군내 사조직이 다시 좀 활성화됐다 이런 지금 여러 가지 제보나 또는 그 정보가 지금 확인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까? 그러면 네. 알자의 소속이라고 하면 육사 몇기 정도에 해당되고 기수당은 몇명 정도 되는 겁니까? 대략 지금 저뭐그 정보에 따르면 한 네. 34기에서 한 43기에서 예. 기수당 한 10여 명 정도로 어 하는데 이거 뭐 하나랑 거의 비슷한 거죠. 그러면 100, 어, 120명 정도 되는 거네요? 그렇죠. 한뭐 100명이 좀 넘는 형태, 평평인 거죠. 예. 그렇군요. 아마 지금 현재, 네. 그, 예편한 사람도 있고 하니까, 실제 예. 현역이 있는 분들은 그보다 훨씬 수가 적을 거예요. 음. 현역이 숫자는 한 반, 절반 좀 넘거나 그 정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니까, 러 과거에 알자회라고 있었던 것은 사실인데, 네. 이제 이 알자회가, 어, 이명박 박근혜 정부를 거치면서 다시 군의 주요 보직들을 자기들끼리 나누기 시작했다. 네. 그런 정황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니까 러 지금 군내 중요한 보직들이라고 하면, 예를 들면, 어잘 아시지만 이 정부 부처 가가 보면요 어떤 부서에 가면 승진하는 부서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뭐 기업도 그렇지만 대개 이제 핵심적인 게 인사 관련 부서 또는 예. 정책 관련 부서는 되게 그저이 부처 내에서 엘리트들 또는 승진 거기 가면 다음에 어디로 가고 딱이 정해져 있어요. 음. 뭐 그런 것처럼 이 국내에서도 그 인사 쪽하고 정책 쪽이 굉장히 중요한 핵심 보직이고 예. 또이 군대도 기억 하시는지 모르겠지만은요. 어, 옛날에 보면 전두환 노태우 두 분이 잘 나갈 때만 해도, 뭐, 일사단은 전두환 사단, 구사단은 음. 노태우 사단, 이런 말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그 특정인의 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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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 자기 사단장 중에 출세한 사람의 이름을 붙여서, 누구누구 사단, 이렇게 이름을 붙여가지고, 되게 그런 경우에는 하나의 출, 하나의 출신들만, 특히 전두환 대전 대통령과 인, 인연이 있거나 추천한 사람들이 계속 그 일사단장으로 와가지고, 그 사람이 다그 승진하고 이런 형, 태했었어요 과거 한때는요. 그러니까 보직 그런 것, 주, 주요 보직을 자기들이 차지하고, 자기 후배들에게 물려주고 이런 구조였지않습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네. 예를면 들 특정 사단장을 하고 나면 그뭐그 뭐 다음에 보직은 자연스럽게 뭐국방부에 요직으로 들어오거나 육군본부나 아니면은 그 야전군 사령관의 부사령관으로 군사령관의 부사령관을 가거나, 그리고 나서 좀 이따 군, 군단장 승진하고 이런 것들이 음. 굉장히 자연스럽게 누가 보기에는 굉장히 어, 경력이 당연히 그런 어. 혈류가 좋으니까 그렇게 승리하는 거 아니야 보이지만 실제로 그렇게 서로 죽어가게 하는 거죠. 음, 그런 그 하나회에서의 못된 관행, 잘못된 관행이죠. 그게 이제 알자회에서 다시 반복된다고 하는 구체적인 정황. 그러니까 보직과 관련돼서 매우 구체적인 정황이 나왔습니까? 지금 실제로 뭐 여러 가지 뭐 감찰을 해보면 내부 감찰이나 네. 감사원 감사 금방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누가 누가 알자회인지는 이미 국내에서 다 알고 있어요. 제 예. 그래서 특정인 이름을 대진 하진 않겠는데 아까 제가 했던 요직이라고 할수 있는 국방부의 정책 라이 있지 않습니까? 예. 정책 기획관이나 정책 실장 자리 예. 그리고 그입 기무부, 기무부 기무사령부 기무사 예. 예 그다음에 특정 사단, 사단장직, 그다음에 한미연합사 등뭐 특전사령부 뭐이 특정 사령관과 관련된 직위, 뭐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되게 지금 현재 알자유와 관련되어 있는 그중요 보직으로 지금 저회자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그 주요 보직의 알자의 출신들이 지금 현재 자리를 맡고 있는 건 섹트고. 뭐 제가 실명까지 하지 않겠고요. 많은 네. 분들이 지금 뭐 단을, 지금 현재는 단은 아니지만 상당 중요한 보직을 거기에 그 대물림하고 차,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이명박 박근혜 정부라고 이제 크게 말씀하셨는데 그럼 범주가 10년이란 말이죠. 혹시 네. 특정 시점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이런 시점이 있습니까? 실제로 게그 본격화된 건 아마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 후반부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그때부터 그 힘을 모아가면서 특히 지금 그 이, 박근혜 정부에서, 그래서 이, 이, 이분들이 문제가 돼서 민정라인에서도 실체를 확인을 했는데, 예. 이게 우병우를 중심으로 해서 묻었다. 이게 이제 지난번 그 청문회 때 우리 박범기 의원이 지적한 상황이잖 그렇죠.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최순실하고 연관돼서 승진하고, 우병우와 우병우 전 민정석과 수 연결해서 뭐 자기들의 그 어떤 인사상의 그 어떤 뭐랄까 특혜를 누리고 이런 것들에 대한 제보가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그 제대로 그 해결하거나, 분명히 그저 처리하고 넘어가지 않으면 군의 어떤 공정한 인사상의 공정성이랄까 아, 정의 이런 것들을 바로잡을 수 없다 저 보고 있습니다. 음. 세계일보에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런 관련 보도를 한 걸로 기억하는데 최순실 비서를 활용한 군 인사 개입 관련 의혹 이런 보고를 네, 이게 예. 보고서가 나왔죠. 이게, 이게 그 당시 박근혜 민정라인에서 만든 보고서라는 거 아닙니까? 그 당시에 그래서 이게 문서보고 유출 관련돼서 그 찌라시라고 했지만 사실은 나중에 만든 문건이라고 확인은 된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데그 문건만 봐도 내용이 잘 나옵니다. 누가 어떻게 했고 어떤 일을 했는지는 대략의 윤곽은 그 이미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시 민정라인에서도 실체를 확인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체를 확인했고 당시 보고서를 정확하게 기억을안 나는데 기무사령관 특정 기무사령관이 부임하면서 이게 본격화됐고 이것을 네. 민정라인에서 파악을 했는데 덮었다 네. 그냥. 예. 그런 겁니다. 예, 예. 덮었고 예. 실제로 그 안에 보면 작은 그 동그라미로 군내 사조직 알자외 세력화 동향 이렇게까지 해서 자세하게 내용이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군내부에서 그런 동향이 있다는 걸 보고한 문서가 유출돼서 세계보고 보도를 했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당시에는 찌라시라고 그러고 인정 안 했지만 나중에 법원 판결을 보였으니까 이 문서는 청와대에서 만든 거라고 인정을했지않습니까 예. 최순실 씨그 당시 보고서에 따르면 유출됐다고 네. 하는 보고서에 따르면 최순실 씨가 이제 이런 날짜에 군인사에 개입을 하였고 네. 어 그래서 그 대상자들에게 수사 촉구도 필요하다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실제로 네예예 수사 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렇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아니. 이제 그그 동안의 언론을 통해 밝혀진 건데 근데 이 이 알자해하고 사드 보고 누락 과정하고 관련이 있다고 근데 처음 나온 얘기인데 이게 어떤 정황인가요 그~ 제가 이제 그 문제제기를 했던 건 어제 회의에서, 네. 어, 지금 이 사드 보고 누락이나 정보가 은폐되고 있는 구조가 크게 첫 번째 세 가지를 얘기를 했어요. 네. 어, 첫 번째는 이제 그 안보의 특수성을 강조하면서 비밀주의, 네. 또 법적 절차를 무시하는 그런 것을 정당화시키는 경향이 하나 있고요. 네. 두 번째는 그러다 보니까 군에 대한 문민통제를 약화시켜 온 거죠. 네. 사실은 모든 민주적, 민주적인 정부에서 군에, 군이라는 집단은 고대의 물리력을 가지고 있는 집단이기 때문에 민간에 의한 통제를 강화시켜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굉장히 약화된 거죠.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특히나. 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가능했던 구조는 이런 핵심적인 라인 사실 국방부 내에서도 이 사드와 관련돼서 정보를 어~ 그~ 공유한 그 사람들은 몇안 됩니다 아주 특정인들만 그 정보를 공유했고 그게 이제 정책 라인과 또 어~ 일부 그~ 국방부 장관의 비서 라인 쪽으로 해서 막 핵심들만 지금 장악을 했는데 음. 이 사람들이 통으로 그~ 최고 군 통수권자에게 보고를 은폐할 정도였다면 그건 뭐겠습니까? 서로의 그인사상의 서로가 의 인적 관계로 짬짬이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음. 이런 은폐나 보고 누락, 고의적 은폐 누락이 가능한 것이죠. 음, 그러니까 지금 그 추가 반입이 누락되는 보고서가 작성되는 그 라인에 정책기획관이나 네. 국방정책실장이 있는데. 예. 이분들이 말하자면 알자회 수속이다. 이런 이야기인가요? 그렇죠. 그 알자회 또는 그 최근에 독사파라고 또 있어요. 그 독사파도 있 독사파요? 네. 예, 독서 하는 말, 겁니까? <laughs> 그저이 김관진 씨가 사실은 지금 국방부에 너무 큰 힘을 갖고 있었던 거죠. 네. 아시다시피 그 김관진 씨는 참여정부 말기에 합참의자했지 않습니까? 네. 그니까 근 10년이 넘게 네. 11년 가까이 군내 가장 실력자로 존재했던 거죠. 네. 박근혜, 이명박, 이명박, 박근혜 정부 치면서 최고 실력자로 자리 잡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 그러니까 독일 사관학교를 연수를 갔다 왔는데. 그 이후 김관진과 관련된 그 국내 여러 그 실세들이 다들 독일 아. 온, 독일 사관학교 연수를 갔다 온 사람들이 국내 요직을 <laughs> 독점하고 김관진 인맥을 만들어서 독사파. 이제 소위 독사하다 이런 얘기는 안에서 지금 회자되고 있는데 음. 이러한 사람들그러 그러니까 이 제가 문, 문제가 되는 거는 이런 알자에든독사파든또 한민구 인맥이든 이런 국내 특정 인맥으로 관련된 사람들이 이 구, 국방 업무를 자지우지했다는 것 자체가 정상적으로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서로 선후배들끼리 좋은 보직을 물려주고 하다 보니까 앞에 있는 사람의 잘못을 밝히는 게 아니라 덮고 어, 가고 거기 같이 승산하는 거죠. 그런 구조에 그렇군요. 그런 라인을 파악하게 됐고 이것이 알자회 자체의 문제를 넘어서서 그러니까 그군 조직이 사조직화한다는 점을 넘어서서 사드와 관련돼서도 어, 청와대에 보고할 때 누락하는데 개입된 정황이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이제 내에서 이 문제는 감 내부 감찰이나 감사원 감사를 해서 정확하게 이 문제를 실체를 파악하는 게 단순히 사드 문제를 넘어서서 이 군에 대한 전반적인 이부조리 불합리한 현상을 좀 근본적으로 제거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군내 사조직은 어느 국가에서도 인정하지 않고 있고요. 만약에 이게 사조직이 횡 행하는 조직은 어 과거 하나회에 우리 패를 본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더 나가서 정상적으로 전투를 수행할 수 있는 그 집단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건뭐 제가 순전히 개인적으로 넘겨집는 거긴 합니다만, 하필 독일이라서 최순실과 무척 관계를 깊은, <laughs> 그것도 갑자기 떠오르긴 합니다. 네, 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건 저도 아닌 것 같긴 <laughs> 합니다만, 이것도 하필 독일 사관학교인가 미국 역사도 아니고, 그런 생각이 <laughs> 엄빛 쳐 지나가긴 하고, 근데, 혹시, 말씀드다보니까 추미애 대표가 왜타한핵 전국에서, 어, 그, 개업령 얘기도 한번 네. 하셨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군의 어떤 움직임이 있다라고, 이례성으로 경고했지만 굉장히 임팩트가 있었는데, 그 이후로 네. 그 어떤 근거에서 나온 말인지는 전혀, 어, 후속으로 이제 해명되거나 한 적이 없는데, 혹시 이게, 이 알자야와도 관련이 있나요? 제가 또한번넘겨짚는 네. 건데. 예, 그거 뭐, 그, 알자에가 직접적인 연관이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고요. 단지 네. 저도 그, 정보보고가 국내 동향이 좀 심상치 않다, 이런 동향이 있어서, 그러에 대한 우려 차원에서 대표님께서 한번 지적을 하셨던 것 같아요. 무슨 특별히 확실한 뭐, 뚜렷한 정보를 갖고 있는 건 아니었고요. 그런 동향에 대한 여러 그, 저, 이 정치권에는 그런 정보보고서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때 이제 국내 동향에 대한 우려를 담기 있어서, 그, 쿠데타가 일어난다라는 것보단 그러한 거에 대한 경각심 차원에서 대표께서 한, 말씀 하셨던 것이었죠. 네. 그럼 제가 수미 대표께 직접 시간을 말해서 여쭤보기로 하고. 그럼 이 문제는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오늘은 시간이 안, 돼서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기회에는 국정자문위원회 인선검증 TF에 계시니까 청문장들 개선과 예, 예. 이 문제는 다음 기회 에 여쭤보기로 하고. 네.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합니까? 이 알자에는? 어떻게 대응합니까? 정부가? 어 지금 일단은 사드와 관련돼서 지금 저 포괄적으로 내용을 다 지금 그 내부 감사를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통령 네. 지시래요. 어 단순하게 뭐 이게 보건 누락을 넘어서서 뭐 환경 영향 평가서를 우회한 그니까뭐 뛰어넘는 과정이라든지그니까이 정책 결정 과정 전반을 들여다본다면 어 그리고 왜 이런 일들이 가능했던 구조를 본다면 자연스럽게 국내 의 특정 인맥에 의한 사적 인연의 사적 관계 또는 이런 그이 사조직 문제도 저는 그시야가 드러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번에 이 관련돼서 만약에 이 사조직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이뭐 이 단순한 친목 모임의 그 수준을 넘어서서 어국그 국방 업무 자체를 자기들이 자지우지했거나 인사 문제까지 전행을 했다는 정황이 드러난다면 이번 기회 에 분명히 그 근본적으로 뿌리를 제거해야죠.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민주당 홍익표 정책위 수석 부의장이었습니다.